생활이 어려워지면서 전농동으로 친정집 근처로 이사왔지만 딸이 힘들게 사는 모습을 보시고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이렇게 힘든 현실을 벗어나겠다고 생각해 주변의 나사렛 교회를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서로 노력해 보자며 함께 믿음 생활을 하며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교회에 다니면서도 저는 제 속마음을 감추며 관심도 싫어 권사님들에게 차갑게 대하고 조용히 믿음 생활을 했습니다. 나사렛 식구들은 저희, 저희들의 사정을 알고 중보기도로 힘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저희 가정을 기다려 주시고 위로해 주시며 많은 사랑, 많은 사랑을 주셨습니다. 지금은 남편은 가정, 가정적으로 변하고 저를 많이 이해해주며 든든한 동역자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감동이 와서 언제부턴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교회 안에서 도움이 필요한 곳에 묵묵히 봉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올해 주님은 저에게 순종하길 원하셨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못하고 부족한 자녀라며 예전에는 순종하라고 하면 제 생각으로 자격이 없다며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때 얼마나 제가 교만한 자녀, 자녀인지 지금까지, 지금에서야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너무 몰랐습니다. 순, 순종하고 결단하고 나니 많은 변화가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저에게 주신 올해의 약속의 말씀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두박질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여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삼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 이 말을 저에게 주셨을 때 하나님 사랑에 놀라웠습니다. 새벽 예배를 회복하고 말씀의 자리, 기도의, 기도, 찬양의 자리, 그리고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주님, 저를 지금까지 훈련을 시키시며 눈물도 많고 못난 저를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친정엄마도 나사렛 교회에서 구역 식구들과 행복하게 믿음 생활하며 남동생 가정도 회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웃고 도와주는 믿음의 공동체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동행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간증을 쓰면서 어려웠을 때 생각이 나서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신 주님, 이 시간 오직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돌립니다. 아멘.